군장어른,
음, 무슨 일이야?
금화 황제가 자객의 습격을 받았다 합니다.
자객이 누구야?
대소왕자가 현토성에서 데려온 야장들이었다 합니다.
내 짐작대로 그놈들은 양정이 보낸 세작이었어.
이제 부여와 진번 임둔의 전쟁은 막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전쟁을 반대하던 민심이 이번 일로 인해 한나라에 대한 반감으로 바뀔 테니 말입니다.
양정이 미련한 짓을 하여서 궁지에 몰렸던 금화가 숨통이 트였구나.
이리 되면 사출도에서도 군사를 내어줄 수밖에 없질 않겠습니까?
그거는 모르겠다. 좀 더 두고 봐야지.
사출도에서 군사를 내어주게 되면 군상을 꾸리게 해주시겠어요?
준비는 해두거라.
상단을 꾸리기에는 나 혼자서는 벅차. 계루에 연락해서 계필 아저씨와 우태 오라버니를 불러야겠어.
제가 기별하겠습니다.
대소왕자는 어찌 될 것 같아?
문제는 양정이 보낸 야장들이 금화 황제를 죽이려고 한 사실을 사전에 대소왕자가 알았냐 하는 것인데, 아무리 대소왕자가 권력욕이 강해도 설마 금화 황제를 죽이려고 했겠습니까?
그래도 책임을 면하기는 어려울 거야.
이번 일로 부여궁왕 권력 구도도 뒤집어질 것 같습니다. 주몽 왕자의 입지가 더 좋아지게 생겼어요.
왕자님이 품은 뜻이 이뤄지려면 지금 힘으로는 안 돼. 더 큰 권력을 가져야 돼. 두고 봐. 내가 그걸 갖게 만들 거야.
마셔.
이젠 괜찮아요. 약은 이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마셔둬. 아, 야 이놈아, 장가도 못 들어보고 죽을 뻔했는데 이참에 참한 색시 하나 골라서 장가 나가.
됐어요.
네 나이가 미친데 됐어 이놈아. 혹시 너 무슨 딴 맘 품고 있는 거 아니냐?
딴 맘이라뇨.
음, 혹시 소서노 아가씨를.
아버지!
그럼 왜야 이놈아? 사냥구실 못하는 것도 아닌데 왜 장가를 못 가겠다는 거야?
저는 군장 어른과 아가씨 모시는 일에 만족해요. 다른 건 마음 쓰고 싶지 않아요.
어휴, 이런 쥐기를.
계필이 있나?
음, 예, 음, 들어오세요.
부여에서 기별이 왔네. 자네하고 우태가 속히 부여로 가야겠네. 연타발 어른께서 보내신 서신입니다.
수령아,
예.
네 꿈이 맞았구나.
부여에 큰일이 생긴 겁니까?
금화 황제가 자기에게 위협을 받았다는구나.
허나 불길한 징조는 아니었습니다.
그래, 그것도 네 판단이 옳다. 이번 일로 금화 황제와 주몽 왕자가 더 큰 힘을 얻게 되었으니.
혹 전하실 말이 있으시면 계필 행수가 가는 편에 보내시면 됩니다.
됐소.
아니, 뭐 하는 거요? 나도 이 철기방에 붙어있다 보니까 내가 웬만한 걸 그냥 척 보면 알겠는데 요즘 이 대장하는 거는 내가 통 모르겠어.
깜짝 놀랄 만한 것을 개발 중이지.
그러니까 그 깜짝 놀라는 게 뭐냐니까.
음, 말 못해.
마, 말 못, 말을 못. 아니 그러면 지금 나를 못 믿겠다는 거요? 어? 아니 내가 누구 때문에 이 낯선 계루까지 와서 이 고생을 하고 있는데 말.
이 기술만 완성이 되면 한나라 강철검보다 훨씬 더 센 검을 만들 수가 있어. 하지만 이건 계루에 넘겨줄 수도 없는 비밀 중에 비밀이지.
비밀.